오늘 초대하신 분들도 제 동갑내기 또 친구고요.
음.
이름을 <laughs> 또 불러본 건 참, 처음이지만 설아 씨가 왔습니다.
네, 아유, 반갑습니다.
<laughs> 어, 나 진짜 너무 어색하네 갑자기.
좋아하는 게 있거든요.
어, 뭐죠?
그 효또몰.
아, 효도!
진짜 너무 좋아요.
어, 진짜요?
제가 그거 보고 웃음이 안 멈췄어요.
<laughs>
아니, 근데 그래서 제가 만나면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.
어, 어, 예.
이게 진짜 모르셨던 거예요?
아, 저는 저 혼자 그냥 신나가지고 그렇게 된 거죠.
아, 진짜요? 그 저
네, 둘 다 맏언니를 맡고 있다는 공통점이 또 하나 있거든요.
그쵸. 아, 이거 <laughs>
읽어주셨는데 지금 다들 서연님께서도 나 죽어, 언니 나 죽어 라고 <laughs>
아니, 어떤 분이 과몰입이라고. <laughs> 너무 짓궂으시네요.
또 놀리는 거예요.
아, 그래요.
괜히 놀리는. 아무리 패야죠. 우리 어, 예술한 사람이에요.
그럼요. 맞아요. 더.
다 모자까지.
오. 와.
같이 가볼래요? 한번 나중에?
좋아요. <laughs> 네, 본명 현정이에요.
<laughs> 어, 성이 뭐예요?
김.
김현정.
네.
저도 효정이잖아요.
어, 그러네. 그게 같네요.
우리 정씨 돌림잖아요?
그러네요.
<laughs> 이거 왜 두근두근 안 틀어줘요?
이번엔 안 틀어주시네요? <laughs>
뜨, 뜨, 뜨. 그 형제 뭐 자매 언니 있어요?
어, 언니 있어요.
어, 저도 언니 있는데.
아, 진짜요?
어.
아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건 뚜루뚜루가 안 나오나?
되게 아쉬워하시네요.
<laughs> 뚜루뚜루뚜가 나와야 되는데.
<laughs> 아니, 근데.